안녕하세요. 돈버는세상 돈세영입니다. 퇴사 사 년차고요. 어찌어찌 하다 보니까 주식으로 먹고 사는 전문 실전 투자가가 됐습니다. 슈퍼개미 아닙니다. 하지만 조만간에 슈퍼개미가 될 수 있다는 그런 자신감은 넘칩니다. 큰 돈도 없어요. 그 자신감은 하늘을 찌르고 있습니다. 시월 달에 두산 매도 실패로 좀 약간 자신감은 꺾였는데 이천만 원으로 시작해서 여기까지 올라왔고요. 꼭 주식 투자로 성공을 하려고 합니다. 동네 미용실 빨강머리 원장님의 권유로 유튜브를 시작했는데 정말 잘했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돈세영은 주식 투자로 성공한 사람이 아니에요. 성공한 투자가가 유튜브로 나 이렇게 이렇게 벌었다 자랑질하고 이랬으면 좋겠는데 저는 지금 절실합니다. 여러분들하고 똑같이 절실해요. 성공한 투자가는 제 방송을 안 볼 겁니다. 안 그렇습니까? 만약에 돈세영이 백억대, 천억대 성공했으면 이렇게 열심히 안 할 겁니다. 공짜로, 무료로, 진짜 마음을 담아서 저는 절실합니다. 꼭 성공을 해야겠습니다. 꼭 백억을 만들어야겠습니다. 여러분과 같이 할 수 있는 기회를 준 빨강머리 원장님에게 매우 감사합니다. 저는 그런 마음이에요. 제 방송을 보시는 분은 어찌 보면 제가 장담하는데 행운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물론 돈세영이 리더로서 성공을 꼭 해야겠지만 저는 꼭 성공한다니까요. 정말 할 겁니다. 오늘 저에게 댓글을 두 분이 진심으로 긴 문장으로 달아줘서 가볍게 댓글 답변을 쓰려다가 아, 이건 아니다, 댓글로 이야기하기는 너무 정성이 없을 것 같아서 두 분의 소중한 구독자를 위해서 제 진심을 그리고 제 실전 노하우를 이야기하겠습니다. 제목은 이것만 지켜도 부자 된다. 뭘까요? 돈세영이 항상 강조하는 두 가지가 뭡니까? 실전 투자에 필요한 두 가지 법칙. 저가 분할 매수의 법칙, 추격 매수 금지의 법칙. 이 두 가지만 지켜도 성공합니다. 돈세영이 미국 주식 투자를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까? 돈세영은 미국 주식까지 스트레스 받고 투자하고 싶지 않습니다. 기본 알고 있는 상식 두 가지 원칙을 지키면서 즐기면서 투자를 하고 있는데 미국 주식시장이 뭐 좋아서 그런지 지금 성적이 꽤 좋습니다. 입증해 드리겠습니다. 이 두 가지만 지켜도 성공한다. 댓글을 보니까 저도 어렵지만 실천이라는 거, 실전이라는 건 뭡니까? 실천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실행, 실행력, 실천 매우 어렵습니다. 물론 돈세영도 연습하고 노력하고 기본 세팅이 됐다 생각하고 하는데 또 인간이 돈을 벌게 되면 또 망각에 빠집니다. 잊어버려요. 그러면서 또 실패를 하면 또 자책하고 반성하고 두 번 다시 실수하지 말자, 이런 각오로 내 마음을 다듬고 있습니다. 실전 투자가는 잘하건 못하건 지속적으로 노력을 해야 돼요. 돈세영 오늘도 두 시간 정도 산책을 하고 왔습니다. 그거는 마음을 다스리기 위함입니다. 그리고 반성도 많이 하고요. 지속적인 공부가 필요하고요. 지속적인 마음가짐이 중요하고 성공 투자 원칙을 꼭 지켜야 돼요. 그래서 오늘 방송을 하는 겁니다. 퇴사 사 년 차인데 삼억 가지고 시작했어요. 이 삼억이 저에게는 왜 자꾸 보여주냐면 저는 마음가짐을 초심으로 가려고 하는 거예요. 삼억도 큰 돈이에요. 삼억 전에는 이천만 원 갖고 제가 시작을 해요. 그래서 삼억을 만들고 삼억이 저번 달까지 한 십오억 됐었는데 이번 달 어떻게 될지 모르죠. 의문입니다. 시월 달 뭐 제 뜻대로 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노력은 하겠으나 내 맘대로 안 돼요. 시월 초반부터 두산의 매도 실패로 약간 자신감이 꺾였습니다. 뭐 운이 안 따르네요. 제가 잘못한 거 아닌 것 같습니다. 세상이 잘못됐고 제가 잘못한 건 아니에요. 물론 제가 잘못했습니다. 무조건 투자 실패는 본인의 잘못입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좀 억울하긴 합니다. 대한민국 주식시장이 개판인 것 같고 나는 잘한 것 같은데 어쨌든 결과는 단기적인 건 실패고 장기적인 건 실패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 잘못이 아니라는 겁니다. 단기 전략도 썼고 두산은 장기 전략도 썼기 때문에 운이 안 따랐을 뿐이지, 운칠삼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운이 안 따랐을 뿐이에요. 여러분들도 운이 안 따랐을 뿐이고 장기적으로 보면 더 큰 돈을 벌 수 있는 겁니다. 자신감을 가지세요. 돈세영은 매월 삼천만 원을 이익 실현하려고 합니다. 근데 시월달 지금 시월 십이일 거의 반이 지났는데 뭐 천오백만 원 벌긴 했습니다. 두산만 매도를 했으면 더 벌었겠죠. 제가 시월 초에 두산 매도를 실패했습니다. 자신감 상실, 가슴이 쓰립니다. 우울증 걸리겠어요. 자신감을 잃었을 때는 어떻게 되냐? 시간밖에 없습니다. 시간이 해결합니다. 다시 조금씩 조금씩 성공을 하기 시작하면 또 자신감이 붙어요. 시월달 뭐 어찌 될지 모르는데 뭐 매매를 숫제 안 하려고도 합니다. 그냥 실패하는 달도 있는 겁니다. 그래서 마음 정리를 꼭 성공 안 해도 된다, 이런 마음가짐입니다. 십일월부터 또 잘하면 되지 않습니까? 그런 식으로 마음을 다스려야 돼요. 운이 나에게 따라야 되는데 뭐 내 판단력 하루 좀 늦은 것 같고 뭐 그런 게 다 운 아닙니까? 제 생각이 뭐 어느 정도 맞았는데 실천이 안 됐어요. 하지만 또 장기적으로 두산이 매우 좋은 종목이고 배당을 많이 주기 때문에 뭐 장기적인 전략으로 두산을 산 것도 있어요. 단기적으로 많이 상승해서 매도 전략을 때렸는데 결과가 잘 안 된 거죠. 단기적으로는 실패고 장기적으로는 실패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최근 들려진 거는 모발일어플라이언스 제가 매도를 했습니다. 다 매도했어요. 또 최근에 매수할까 말까 하다 매수를 안 했더니 오늘 십오 퍼센트 올라요. 그래서 또 야, 자신감 상실이 연속타를 때리는구나. 마음은 모바일 플라이스가 조정받을 때 매수해야겠다 이 생각을 했지만 손가락이 잘 안 가는 거예요. 그러더니 오늘 뭐 십사 퍼센트, 십삼 퍼센트 상승을 합니다. 아, 아깝더라고요. 그만큼 주식이 마음가짐 또 자신감도 중요합니다. 돈세영의 이십삼 년 단기 실현 목표는 원래는 삼억 육천이었는데 조기 달성했죠. 지금은 오억입니다. 오억이라 사억 칠천육백이니까 이천오백만 벌면 목표 달성입니다. 이천오백만 벌면 된다. 잘하면 되겠죠. 뭐 자신감이 벌써 이렇게 떨어졌습니다. 지금까지 매우 잘했는데 자신감이 좀 떨어지네. 그리고 장기 투자한 게 생각보다 많이 벌었던 돈이 까먹고 있기 때문에 시월달 또 마감을 쳐봐야겠지만 어찌 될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최근에 lg전자 실적이 매우 좋아지면서 상승해서 약간 시월달 자신감이 또 살아나고 있는 단계입니다. 여러분들도 이런 역경, 뭐 아픔이 있을 건데 그래도 자신감을 좀 잃었다가 그래도 자신감을 다시 찾아야 됩니다. 운동을 하시든지 그리고 시간을 때우든지, 시간이 지나면서 계속적으로 패배자의 마인드로 가시면 안 되고요. 지금까지 잘한 거 그런 것도 생각하시면서 지금까지 잘했지 않습니까, 돈세영? 그랬으니까 자신감을 다시 찾고 꼭 성공 투자하시고 한 삼 개월 남았는데 삼 개월 마무리 잘 하셔야 됩니다. 정신 바짝 차리고 두 달 정도 남았는데 마무리 잘해서 목표 달성 오억을 달성하려고 합니다. 오억 달성하면 뭐 장기 투자 좀 깨졌어도 내년에 또 벌면 되니까 뭐 잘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저도 좀 자신감을 잃었는데 여러분들도 다시 자신감을 찾고 성공 투자 기원 드리겠습니다. 제가 이분 때문에 방송을 찍습니다. 한 분 한 분이 소중하기 때문에. 돈세영님, 야심한 밤에 투자에 고민이 많아 질문드립니다. 저가 분할 매수, 추격 매수 금지를 실천하고 싶은데 자꾸 욕심이 생겨서 추격이 됩니다. 뭐 이런 뜻인 것 같고요. 저 같은 사람은 어떻게 해야 하나요? 다들 그럽니다. 돈세영도 두산을 매도하고 더 내려오길래 추격 매수를 하지 말아야 되는데 추격 매수해서 그것만 안 했어도 저는 매우 싸게 매수했기 때문에 좋았을 건데, 그나마 낫을 건데 또 추격 매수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반성만 하시면 돼요. 실수할 수 있습니다. 돈세영 이십팔 년 추격 매수를 그렇게 하지 말자 하는데 가끔 이 멘탈이 무너지고 또 욕심을 내면서 추격 매수를 해요. 지속적으로 반성하고 지속적으로 노력해야 돼요. 구독자분만 이렇게 추격 매수를 하는 게 아니에요. 그리고서 후회를 하죠. 그러면 다음에 노력해서 안 하시면 됩니다. 저가 분할 매수로 야금야금 모으다가 삼십 퍼센트를 모았는데 주가가 날아갔다면 결과적으로 왕창 처음부터 샀으면 큰 수익을 보았을 건데 이건 아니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뭐 결과론입니다. 이 말이 맞을 수도 있고요. 제가 이따가 답변을 하겠습니다.
처음부터 크게 지르는 게 맞는 건지 어떤 투자가 맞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실전을 지속적으로 하시면서 실행을 하시면 됩니다. 제가 이따 종합적으로 답변하겠습니다. 저가 분할 매수는 현실에서 실천하는 게 너무 어렵습니다. 손가락과 머리가 완전히 따로 놀게 됩니다. 연습하시면 됩니다. 답변을 준비했습니다. 돈세영의 투자 원칙은 저가 분할 매수가 일 단계입니다. 처음부터 계획을 잡습니다. 무조건 어떤 아무 종목이나 저가 분할 매수를 하는 건 아니고요. 십 년의 미래가 좋은 종목을 공부해서 찍는 거죠. 어느 정도 조정을 받았을 때 일 단계 십 퍼센트 들어갑니다. 저는. 왜냐하면 제 생각엔 바닥인 것 같지만 바닥이 아니더라고요. 일 단계 목표를 잡는 거예요. 십 퍼센트 들어가고요. 그리고 이 단계 이십 퍼센트 들어간다고 준비합니다. 보통 이 폭은 오 퍼센트 아니면 십 퍼센트 조정을 받았을 때 들어갑니다. 각자 알아서 오 퍼센트대 조정을 받을 때 들어가느냐, 십 퍼센트 조정을 때 받을 때 들어가냐, 각자 알아서 정하면 됩니다. 십 퍼센트대를 하면 아무래도 좀 답답하지만 유리하겠죠. 삼 단계는 점점 늘려가는 겁니다. 저는 삼십 퍼센트를 들어갑니다. 그리고 사 단계는 왕창 들어갑니다. 왕창이요. 마지막 사십 퍼센트를 때립니다. 왜냐하면 단계 단계 내려갈 때마다 확률은 높아지는 거기 때문에 처음부터 왕창 들어가는 거는 확률적으로 맞지 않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조금 들어가는데 날아간다? 그러면 그거는 추격매수 금지 법칙, 그 종목은 내 종목이 아닌 겁니다. 거기까지가 내 돈복입니다. 그렇게 만족하는 습관을 가져야 됩니다. 만족하는 습관. 왜냐하면 대한민국 세상에는 좋은 종목이 많기 때문에 이 종목을 놓쳤다 해도 다른 종목 공부해서 다른 종목도 이런 방식으로 매수하시면 됩니다. 추격매수 금지 법칙은 지속 노력해야 됩니다. 돈세영도 최근에 두산 또 추격매수 또 했지 않습니까? 또 실패했지 않습니까? 인간의 욕망은 끝이 없기 때문에 추격매수 금지 법칙은 하지 말아야 되고요. 왜냐면 결국에는 확률이 떨어지더라고요. 무조건 주식은 싸게. 저가 분할 매수는 뭡니까? 무조건 좋은 종목을 싸게 매수하는 게 핵심이고요. 한 번에 사지 마시고 적어도 사 단계로 나눠야 되고 단계 단계 내려갈 때보다 확률을 비중을 높이는 게 핵심입니다. 처음부터 많이 지르는 게 맞는 거지 아닙니다. 운 좋게 처음에 지른 게 많이 상승한 게 운인 거지 확률적으로 떨어집니다. 절대 아닙니다. 저가 분할 매수 실천이 안 된다고 하시는데 뭐 방법 없습니다. 될 때까지 기계처럼 연습하셔야 됩니다. 연습이 사는 겁니다. 그런 마인드로, 그러니까 산행을 하거나 산책을 하면서 지속적으로 원칙을 지키셔야 돼요. 두 가지 원칙만 지켜도 기본 저가 분할 매수 법칙, 추격 매수 금지 법칙. 핵심은 뭐냐? 죽을 때까지 노력하고 연습하고 또 실수했을 때는 자책하고 반성하면서 다시는 하지 말자, 이런 식으로 마음을 다시 잡아야 됩니다. 핵심입니다. 돈세영도 말은 이렇게 하지만 반복적으로 실수하고요. 그리고 반복적으로 또 자기 자신을 혼내키면서 노력합니다. 하지만 저가 분할 매수는 뭐 기계처럼 이제는 매수가 됩니다. 연습이 된 거죠. 돈세영처럼 되려면 뭐 적어도 삼 년, 오 년, 십 년 정도 연습하면 기계처럼 매수됩니다. 이분은 또 댓글에 장문의 글을 남겨주셨습니다. 종목을 백화점식으로 너무 많이 사는 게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자금이 넉넉히 많아서 그러겠지만 자금이 넉넉히 많아서가 맞습니다. 돈세영은 십억까지 세 종목 이상을 하지 않았습니다. 오해하시는 것 같고요. 추천하는 거는 십억 아래까지는 세 종목, 네 종목만 하셔야 됩니다. 돈세영 lg전자, 엘지화학으로만 돈을 벌었습니다. 엘지화학에 돈을 많이 벌었죠. 돈을 번 거는 lg전자를 지속적으로 저가 분할 매수로 주식수를 늘리기 작전했고요. 뭐 성공한 거는 추격 매수를 안 했습니다. 크게 먹은 거 에스케이 하이닉스 크게 먹었지 않습니까? 그런 거는 한번 크게 먹고 추격 매수 안 했습니다. 다시 매수 안 하는 습관이 있었죠. 이분은 한두 종목 집중 스타일로 이렇게 투자하시는 것 같은데 뭐 좋은 겁니다. 그만큼 공부를 많이 하시고요. 그리고 그렇게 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분이 세 종목, 네 종목으로 늘려볼까 합니다. 저절로 그렇게 됩니다. 대한민국은 한 종목당 십억 이상이면 대주주에 걸리게 돼 있어요. 그래서 돈세영이 lg전자를 지금 망설이면서 더 매수 안 하는 거는 와이프 계좌, 내 계좌를 나눴지만 이십억이 근처가 다 돼요. 조금은 남겨둬야 돼요. 조금만 오르면 이십억 넘습니다. 그러면 바로 대주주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대주주까지 보면서 하기 때문에 종목이 자산이 커지면서 한 종목 한 종목 늘어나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늘어나는 거예요. 그리고 핵심 종목 말고 여러 종목을 또 하는데 그거는 전업 투자가기 때문에 생활비도 벌고 이자도 벌고 그러려고 일부러 중소형주를 매수하는 거고요. 비중이 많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그게 의미하는 게 많지 않다는 거예요. 그리고 미국 주식은 일부러 공부하려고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좀 오해하는 부분도 있고요. 맞는 말씀도 있으신 것 같아요. 제가 정리를 했습니다. 투자 금액에 따라 틀리다. 돈세영이 추천하는 거는 십억 아래까지는 세 종목이 딱 좋다. 두 종목도 좀 머시기 합니다. 왜냐면 세 종목 정도 해야 분산 투자가 되고 또 이 종목이 제가 실수했을 때는 또 한 종목이 잘 될 수도 있고 전 세 종목이 좋더라고요. 십억까지는 세 종목 정도가 좋고요. 적어도 두 종목은 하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한 종목은 매우 매우 위험합니다. 사람이라는 게 실수를 하기 때문에 한 종목을 했을 때는 어떻게 빠져나올 방법이 없어요. 누구나 실수를 합니다. 함정에 빠졌을 때 한 종목을 했을 때는 함정에 빠지게 돼 있습니다. 최소한 두 종목, 십억 아래까지는 세 종목이 좋다. 그러나 중요한 거는 공부를 많이 하고 아까 이야기한 저가 분할 매수 법칙을 지키시는 거, 그리고 추격 매수도 지키시는 거. 그리고 십억 이상 되면 대주주입니다. 저절로 종목이 늘어나게 돼 있어요. 그게 당연한 거고요. 그리고 종목이 늘어나면서 수익률은 떨어지지만 대신 더 안전해지는 거죠. 관리 이십 종목까지는 잘 됩니다. 저 이십 종목까지 하고 있는데 상관없어요. 재밌습니다. 수익률은 떨어지는 역효과가 있죠. 긍정적인 건 뭐냐? 그만큼 안전해집니다. 그런 장단점이 있고요. 그리고 세금을 피할 수 있습니다. 세금까지 내면서 할 필요 없는 거 아닙니까? 백억도 안 되는 사람이 양도세까지 내면서 국내 주식을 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미국 주식은 돈세영 일부러 많은 종목을 공부하려고 실전 투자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보면 두 종목이 마음에 들어서 두 종목에 집중 투자를 하고 있거든요. 두 종목이 뭐냐? 뉴스케일 파워, 플러그 파워, 이 두 종목을 집중 투자를 하고 있어요. 종목만 많을 뿐이지 계좌를 보시면 스타일이 종목이 많을 수도 있지만 한 종목, 두 종목 자신감 있는 종목에 집중 투자를 하는 스타일입니다. 아니, 오해하는 게 많았던 것 같습니다. 돈세영의 주식 운영자산 이게 공개했죠? lg전자, 엘엑스세미콘이 텐버거 종목입니다. 영원히 안 팔 종목, 배당, 성장 배당으로 가는 종목인데 쎄트렉아이를 하나 추가했죠. 추가할 때도 제가 조심스럽게 합니다. 그만큼 종목 분석을 열심히 하고요. 십 년 미래가 좋을 때 하고 자산이 어느 정도 됐을 때 한 종목 한 종목 늘려갈 생각입니다. 쎄트렉아이를 한 종목을 더 늘리는 건 좀 부담스러웠는데 세 종목 정도는 한번 해볼 만해서 텐버거 종목, 핵심 종목은 lg전자 우선주, LX세미콘, 쎄트렉아이입니다. 이 나머지 종목들은 초록색 종목은 매도한 거고요. 초록색 종목은 매도했어요. 디와이도 매도했습니다. 모바일 플러스도 매도했죠. 그러니까 이 종목도 제가 순환을 자꾸 시키는 거예요. 디와이도 매도했고요. 모바일 플러스도 매도를 했습니다. 핵심 종목은 운영하는 종목은 많지 않아요. 세 종목, 텐버거 종목 세 종목 빼고는 지속적으로 어느 정도 수익되면 반복해서 순환을 합니다. 두산도 매도를 하려고 했는데 매도를 실패했죠. KG케미칼도 제가 올해 일억 육천원 벌고 매도했죠. 그리고 케이지이티에스도 수익이 어느 정도 올라오면 매도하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기 종목은 제가 종목은 많지만 비중이 그렇게 많지 않고요. 그리고 핵심은 뭐냐? 어느 정도 수익 때 언제든지 매도하는 작전입니다. 댓글에 적으신 분이 좀 오해하는 것 같습니다. 제가 lg전자 우선주, LX세미콘, 쎄트렉 핵심 종목이 비중이 팔십 퍼센트가 넘습니다. 그러니 저는 백화점식 투자가 아니에요. 오해하시는 거예요. 저는 아직도 핵심 전략주 집중 투자를 하는 투자가입니다. 제가 비중 조절을 잘 중요하게 생각하는데요. 핵심 전략 종목 다섯 종목이 팔십사 퍼센트나 됩니다. 나머지는 비중이 일 퍼센트도 안 돼요. 의미하는 게 없어요. 종목만 많을 뿐이지, 종목만 많을 뿐이지 비중하는 게 비중이 많지 않다. 여윳돈, 현금 흐름을 만들려고 이렇게 나눈 건지 실제 집중적으로 투자하는 거는 세 종목, 다섯 종목입니다. 지금도 그렇습니다. 그 집중이 lg전자 우선주가 삼십칠 퍼센트죠. SK네트웍스가 십 퍼센트. 제가 많이 팔았죠. SK네트웍스. 그리고 두산은 오 퍼센트대. 두산 비중 많이 없습니다. LX세미콘 최근에 집중 매수했죠. 십육 퍼센트입니다. 쎄트렉아이 십사 퍼센트입니다. 그러니 이 종목이 마이너스가 났다 해도 저는 다섯 종목이 성공을 하면 성공하는 겁니다. 그러니 다른 거는 별 신경 안 쓰고요. 언제든지 매도하는 작전. 그러니까 돈세영이 백화점식으로 투자하는 건 절대 아닙니다. 저는 지금도 선택과 집중, 집중 투자를 하는 스타일입니다. lg전자 우선주가 비중이 거의 사십 퍼센트가 넘습니다. 여기 lg전자도 있지 않습니까? 비중이 한 사십 퍼센트니까 저는 lg전자 우선주에 거의 어떻게 보면 오십 퍼센트 반은 투자한 거예요. 몰빵한 거죠. 그리고 돈세영은 분산 투자보다는 핵심 전략 투자라고 보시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여기 적었지 않습니까? 다섯 종목이 팔십사 퍼센트 비중이다. 편중됐죠. 그리고 열한 종목은 비중이 의미하는 게 없고 중단기 순환을 위한 종목이다. 잘 되면 좋고요. 돈 벌면 좋고요. 뭐 이런 마음입니다. 그리고 열한 종목은 손해를 봐도 뭐 재수가 없네. 별 의미하는 게, 의미하는 게 별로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오늘은 댓글에 제가 소통을 하면서 어찌 보면 제가 종목 분석보다는 이런 식으로 궁금한 점이 왔을 때 방송할 만한 내용이 있으면 이렇게 서로 소통하면서 하는 교육이 더 효과적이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요. 두 분만 그렇게 궁금했겠습니까? 여러분이 궁금했을 거고요. 질문이 들어온 거에서 이렇게 방송을 하면 돈세영이 나름 노하우가 공개되는 거니까 어떻게 보면 실전 교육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시간을 많이 가지면 좋겠어요. 돈세영도 원칙은 확실히 두 가지 있는데 실천하기가 매우 똑같이 힘들고요. 많은 노력을 한다. 저가 분할 매수는 돈세영이 한 십 년 했더니 거의 기계처럼 됐습니다. 추격 매수도 남들보다 매우 잘하는 편이에요. 노력하시면 다 됩니다. 두 가지 원칙 실천하시고 노력하시고 적어도 주식 투자로 실패는 안 합니다. 죽을 때까지 하는 거니까 두 가지 원칙은 꼭 연습하고 노력해서 자기 거로 만드는 투자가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돈세영 가족 여러분들 백억 가자!